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KCTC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전날 너무나도 잘 갔죠. 52주 신고가를 한번 터치했는데, 자, 이 종목 전날 장중에는 27%가량 상승을 하다가 차익실현 매물들 나오면서 한 20%대에서 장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차익실현 매물들도 나왔고, 그리고 또 이제 외인들이 좀 이탈을 하면서 3.27%가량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왜 올랐습니까? 자, 지금 이 부산항 개발 관련돼 가지고 특히 이제 수혜를 받을 것이다, 정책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면서 외인들과 그리고 개인들이 많이 쏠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4,000원대 있던 종목이 갑자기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급격하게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좀 이제 조정이 살짝 나올 것이다. 하지만 이 정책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 모멘텀은 계속해서 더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거래량을 봤을 때 한 번 더 거래량 대량으로 나올 경우 더 치고 올릴 것으로 전망이 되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이 KCTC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KCTC 관련돼가지고 이제 연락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자, 근데 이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인데, 자, 현재 이 KCTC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상당히 이 세력들 때문에 답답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KCTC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자료들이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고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coughs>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이냐 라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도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돼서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KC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KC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